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가지 품종을 합식해준 다육이들 고 예쁘게 키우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예, 그리고 요즘 꽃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오죠. 예, 제 베란다에도 꽃가루가 바닥을 한번 걸레로 훔치면은 완전 한 움큼씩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닥은 그렇게 또 해줘도 되지만 이 정리대 바닥은 한꺼번에 이렇게 청소하기가 힘이 들죠. 예, 그래서 이 꽃가루가 끝날 때 한 번에 날 잡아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리대 바닥에 유리 바닥에 있는 거는 어쩔 도리가 없답니다. 예, 너무 또 힘이 들어서 다육이들 또 키우다가 또 체력에 또 힘이 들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조금 뭐 신경 쓰이더라도 바닥은 예, 그냥 나중에 꽃가루가 끝날 때 그때 해주기로 하고, 정리대 여기 철제 요 있죠. 철제 정리대 요게 또 이 꽃가루와 먼지가 섞여서 너무 이 뿌옇게 되어서 오늘 요거 조금 닦아주고, 정리대가 요렇게 닦으면은 이 정리대 철제 요런 게 반짝반짝 빛이 나기 때문에 조금 더 덜 지저분하게 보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 철제 정리대 요런 거를 오늘 다 닦아주다가 저쪽에 낮은 선반 있죠. 예, 낮은 선반에 합식해 준 다육이 요렇게 얹어 놓은 선반, 그 선반도 닦으려고 요렇게 보다 보니까 여기 아래쪽에 합식해 준 다육이들 있었죠. 예, 그 다육이들 너무 눈 맞춤 안 해줬다 싶어서 그 다육이들 보고 있으니까 이 합식해 준 다육이들 위주로 그 다육이가 다 성한지 아니면은 또 웃자란 다육이가 없는지 아니면은 또 깍지 생긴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거를 잘 살펴서 중간중간 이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대체적으로 물 마른 다육이가 없는데 하나, 예, 요쪽에 지금 제가 새로 우주목을 심어 주었는데 요 자리에 있었던 프리티 있죠. 예, 프리티 혼자만 물이 말라서 깍지가 생겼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저히 프리티는 그 프리티로 인해서 또 물을 일찍 줄 수도 없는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은 다 생생한데 여기 프리티가 깍지가 생겨서 안 좋길래, 프리티가 원래 베란다 안에서 까칠하죠. 예, 프리티를 예쁘게 키우기가 힘든답니다. 예, 그래도 조금 살짝 몇 줄기가 있어서 심어 주었더니 역시나 예, 프리티 하나가 적응을 못하고 예, 비실비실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프리티 다 뽑아내고 여기 우주목 제가 새 뿌리가 잘 내렸다고 했잖아요. 우주목이랑 여기 휘성, 예, 휘성이 두 아이가 뿌리가 잘 내렸길래 그 자리에 프리티 있는 자리 뽑아내고 요렇게 우주목과 휘성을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합식해 준 다육이들 중에 그 아이 혼자만 이 적응을 못하고 깍지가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많이 쑥 웃자란다거나, 예, 그런 다육이들은 뽑으면 돼요. 예, 그 자리 뽑아서 숟가락 티스푼 있죠. 예, 뽑고 나서 티스푼으로 살짝 구멍을 파서, 예, 요 우주목을 탁 앉혀서, 예, 그렇게 심어주면은 감쪽 같답니다. 예, 그리고 요 뒤쪽에도 할로윈이 조금 웃자랐더라고요. 예, 웃자랐는데 잎장과 잎장 사이가 느슨할 정도로 웃자라지는 않고 이 목대가 조금 길어졌죠. 예, 그래서 그 뒤쪽이 조금 공간이 비어서 물 먹는 게 혼자 너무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서, 예, 여기 뒤쪽에도 요 아이는 8,000대철화에서 생얼이 하나, 예, 제가 엉덩이를 돌리다가, 예, 부딪혀서 하나 툭 떨어졌거든요. 예, 그 아이를 살짝 흙에 넣었더니 새 뿌리가 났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 하나, 또 요 아이 용을 하나, 예, 요렇게 뒤쪽에 공간이 있어서 또 예쁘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여러 가지 다육이를 합식해 준 그런 이 화분일수록 눈 맞춤을 조금, 제가 눈 맞춤을 요즘 야생화 꽃에 반해서 조금 눈 맞춤을 자주 안 해주었더니 프리티가 요렇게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합식해 준 다육이들 더 눈 맞춤을 해서 혼자 따로 이 안 좋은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거를 골라내어서 다시, 예, 잘 자라는 아이들로 요렇게 심어주면은 분위기가 또 새로워졌죠. 예, 그래서 오늘 그렇게 심어주고 요렇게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하나씩 다육이 관리를 하고, 여기는 레드핑클 철화죠. 예, 그늘이어서 햇빛이 잘 안 들어와서 이 물을 늦게 챙겨 주어도 좋다는, 예, 그 레드핑클 철화인데 오늘은 안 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오늘 물을 흠뻑 챙겨주고, 그리고 요즘 물을 조금 일찍 챙겨 주어서 이 성장을 시켜야 되는 그런 다육이가 요런 잇꽂이 다육이죠. 예, 제가 요 아이 잇꽂이 다육이 연봉 팔두죠. 예, 작년 여름에 죽다 살아나서 겨우 요렇게 살렸는데, 요렇게 이 올여름에 또 그렇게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빠른 성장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요런 잇꽂이 다육 봄철에 성장을 많이 시켜야 여름에 이제 살아날 수 있을 텐데, 요런 다육이들은 물을 너무 말리지 마시고, 제가 요 아이 또 물을 너무 말렸더라고요. 이 다육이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자꾸 잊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는 메모를 해 놓으셨다가 이 연봉 잇꽂이 팔두 물 체크하기 바람 요렇게 메모를 해 놓으시면은 요번처럼 조금 이 화분 흙이 전체적으로 다 말랐을 때 잎장이 그렇게 조금 많이 말랑거리지 않을 때 물을 조금 일찍 챙겨 주시면은 요런 다육이는 조금 웃자라서 목대가 조금 생겨야 이 통풍도 잘 되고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런 아이는 조금 이 웃자라도 조금 괜찮을 정도로 이 줄기를 성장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그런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연봉 잇꽂이 팔두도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요즘 다육이들 물 챙겨 주어야 하는 다육이들, 그리고 또 저기 합식해 준 다육이들처럼 이 손을 봐줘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잘 체크하셔서 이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요렇게 오늘 예뻐 보이는 다육이가 있던데 링고스타가 참 색감이 예뻐졌죠. 예, 링고스타가 오늘 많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 자리 창가 쪽 자리 새로 심어주고 집시금이 너무 예뻐졌죠. 예, 요렇게 살짝 이 물 반응 없어서 그대로 키울까 하다가 이 자구들이 자꾸 얼음 땡이고, 예, 그래서 물 반응은 생겼지만은 이 자구들도 성장시키고 이 분갈이가 필요하겠다 싶어서 마침 또 요 아이가 심을 만한 예쁜 화분이 비어 있길래 요렇게 심어 주었더니 집시금이 너무 예쁘게 요렇게 성장하고 있죠. 예, 요렇게 이 분갈이를 꼭 해주어야 되는 다육이는 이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너무 늦기 전에 예, 요렇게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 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예뻐 보이는 다육이가 여기 긴잎적성, 예, 긴잎적성도 제가 어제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 아이도 작년 여름에 조금 탈이 났는 다육이고 조금 한번 탈이 났는 다육이들은 주의 깊게 살펴보아서 물을 너무 말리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긴잎적성도 어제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블루드래곤이 요렇게 아래쪽에 하엽이 또 지고 있더라고요. 예, 지금 블루드래곤이 아직 물 줄 시기는 안 됐는데 하엽이 자꾸 지고 있어서 저 아이가 하엽이 바짝 마르면은 물 줘야 되겠다. 예, 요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블루드래곤 그런 상태를 받고 여기 집시도 너무 예뻐졌죠. 예, 집시도 지금 물을 주니까 잎장도 아주 깨끗하고 윤기도 나고 너무 예뻐졌답니다. 그리고 요쪽에 줄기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요렇게 이 자구가 요렇게 살아나와서 잘 자라고 있죠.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트럼펫 핑키 분갈이하고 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아주 요 화분에서 조금 했는데 요렇게 잎장이 많이 커졌죠. 예, 요렇게 너무 이 묵은둥이 분갈이가 오래됐는 그런 다육이들은 너무 조그미한 그런 얼굴이면은 요렇게 분갈이 해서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도록 키우는 게 또 괜찮죠. 예, 그래서 요렇게 트럼펫 핑키도 요렇게 아주 얼큰이가 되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며칠 전에 물 준 라조야는 색감이 조금 연두연두해졌지만 예, 요렇게 건강하죠. 예, 요렇게 요즘 물을 주어서 속입장이 약간 예, 연두연두한 요런 빛이 나야 이 여름을 잘 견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물 주기를 너무 오래 굶기지 마시고 꼭 예, 물을 챙겨 주셔서 봄철에 다육이들이 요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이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여름을 잘 날 수 있는 다육이 건강하게 만드는 예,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기 어늘도 며칠 전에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어늘은 요 줄기 요 잎장이 주름이 잡히면은 물을 챙겨 주시면 되죠. 예, 물 주었더니 완전 건강하죠. 예, 요렇게 어늘도 여름에 아주 견디기 힘든 아이라 요 아이는 여름에 주름이 잡히면은 아무리 폭염이고 단수하는 그런 시기라 하더라도 오늘은 물을 챙겨 주어서 이 물 주었다면은 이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서 이 피신했다가 오전에는 또 햇빛 있을 때 조금 내어 놓았다가 예, 그렇게 해야 이 여름에 어늘이 죽지 않고 요렇게 잘 키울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여름에 단수를 해주면 안 되고 꼭 물을 챙겨 주어야 하는 아이가 요 어늘이죠. 예, 그리고 마리더금도 오늘 너무 예쁘죠. 마리더금이 예, 작년 여름에 아주 비실비실했어요. 예, 요 아이도 여름을 나기 힘드는데 요 아이는 물 주기보다는 아주 그거 할 때는 물을 주지만 조금 햇빛이 덜 비치는 반그늘에 그렇게 놔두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다행히 여름에 조금 안 좋았지만은 요렇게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해 주었죠. 예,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아주 예쁘게 예, 요렇게 변신을 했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마리더금도 너무 예뻐 보이네요. 예, 그리고 헬리아, 예, 헬리아도 오늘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어제 제가 물을 주었는데 위덕이 다 말랐네요. 예, 요렇게 오늘 물 주고 나서 위덕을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헬리아가 아래쪽에 좀 속입장은 짱짱한데 이 아래쪽 잎장이 많이 말라 있어서 요 아이가 새로 깊게 심어준 아이잖아요. 예, 그래서 분갈이 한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그런 창다육이들은 이 속입장이 짱짱해도 아랫입장이 조금 많이 말라 있거나 텅 비어 있으면 물을 조금 챙겨 주시고, 분갈이 한지 오래된 그런 창들 위주는 속입장이 짱짱하면 물을 일찍 챙겨 줄 필요가 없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이 창다육이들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헬리아도 어제 제가 물을 주어서 요렇게 위덕이 보송보송하게 잘 말랐네요. 예, 그리고 문페어리, 예, 문페어리 요 화분에 심어주고 2차 물주기를 어제 했었답니다. 예, 요런 문페어리는 2차 물주기를 하고 같은 날 심어준 바닐라비스 있죠. 예, 바닐라비스는 물을 2차 물주기 안 했답니다. 예, 요 아이는 워낙 웃자라는 다육이라 아직까지 그렇게 말랑거리지도 않고, 예, 바닐라비스는 물을 조금 안 좋아하기 때문에 아직 2차 물주기를 안 했답니다. 예, 문페어리만 잎장이 요렇게 바닐라비스처럼 그렇게 통통하지 않아서 또 뿌리 활착을 또 하게 하기 위해서 2차 물주기를 조금 일찍 해 주었답니다. 예, 그랬더니 위덕도 마르고, 예, 요렇게 또 뿌리 활착해서 줄기줄기마다 안 흔들리게 합식해준, 예, 그런 줄기들이 안 흔들려야 되죠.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물을 일찍 찾아서 주니까 조금 적응하기가 활착하기가 쉽죠. 예, 그런데 너무 웃자라는 바닐라비스는 조금 더 있다가 화요일쯤 또 비 소식이 있으니까 비 소식이 지나고 또 햇빛이 또 저런 아이들은 또 공중습도도 잘 빨아당기기 때문에 물주기를 더 늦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카시오 조금 요 자리에 와서 훨씬 조금 햇빛을 더 받으니까 예뻐졌죠. 예, 흑장미도 제가 어제 물을 주었답니다. 아래쪽에 위쪽에는 또 짱짱해 보이는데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위쪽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아래쪽을 잘 관찰하셔서 하엽이 많이 졌다 싶으면은 물을 챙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흑장미도 제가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나나후쿠미니도 오늘 보니까 살짝 말랑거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살짝 말랑거린다. 예, 요렇게 발견하셨을 때에는 금방 물 주지 마시고 한 며칠 더 기다렸다가 또 화요일쯤 비가 오면은 공중습도로 또 단단해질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발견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자주 잎장을 체크해서, 예, 물 주는 시기를 찾아야 되겠죠. 예, 그렇게 물 주게 하시면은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들도 웃자라는 다육이 없이 예쁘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래서, 그런데 슈가베이비 한번 보세요. 예, 슈가베이비가 확실히 우리 이웃님들께서 옷자라는 다육이라고 하시더니 제가 물 준 지 아주 오래되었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요 아이는 햇빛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해주고 있답니다. 예, 옷자라는 다육이라고 해서. 예, 그런데 항상 요 자리에서 뒤쪽은 햇빛을 잘 받아서 뒤쪽 아이들은 괜찮아요. 예, 그런데 앞쪽 한번 보세요. 앞쪽에 요 제일 햇빛을 못 받는 아이들이 살짝 입장이 잎장과 잎장 사이가 살짝 조금 그런 표가 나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 슈가베이비는 이 햇빛이 요 자리에 없어지게 되면은 꼭 저쪽에 햇빛이 한두 시간 더 머물러 있는 장소에서 요 앞쪽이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예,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앞쪽에 햇빛이 부족한 요 줄기가 살짝 요렇게 조금 틈새가 벌어지기 시작하죠. 예, 요럴 때 바로 잡아서 햇빛 관리를 많이 안 해주시면은 이 수형이 예쁘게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슈가베이비 혹시 갖고 계시는 우리 이웃님께서는 이 햇빛 관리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요렇게 합식해 준 다육이들 저렇게 오늘 수정해 주었고 또 예쁜 다육이들도 또 한번 보여드리고 그랬는데 또 봄꽃도 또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렇게 물을 좋아하는 애니시다는 오늘도 물을 흠뻑 주었는데 위덕이 금방 한두 시간 만에 물 먹는 하마예요, 요 아이가. 예, 그래서 물을 챙겨 주어서 지금 꽃봉오리가 요렇게 있는데 얼른 또 꽃을 봐야 되겠죠. 예, 그런데 또 애니시다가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또 환경이나 베란다 환경이 또 괜찮아야 되고 또 화분 흙 상태도 괜찮아야 되겠죠. 예, 저처럼 이렇게 물 주어서 위덕이 금방 마른다면은 이 요즘 꽃봉오리가 요렇게 있을 때 매일 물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풍로초가 요렇게 예쁘게 꽃송이가 더 피었죠. 예, 요 아이 분홍색 풍로초와 요 아이 진한 핑크 색깔하고 약간 차이가 나죠. 예, 요 아이 또 더 예쁜 아이가 겹꽃이라고 있는데 풍로초가 겹꽃으로 피는 그런 또 종류도 있답니다. 예, 그 아이 꽃도 굉장히 예쁜데 나중에 하나 또 드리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가 살짝 더 진한 찐분홍이지요. 예, 요 아이는 조금 분홍이고 예, 지금 꽃이 혈맥이 보여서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요즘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맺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풍로초가 오늘 굉장히 예쁘죠. 예, 요렇게 지금 요쪽에 있었던 초화화 있죠. 예, 초화화가 이 삭이 났는 초화화가 자리가 없어서 제가 고민 끝에 요쪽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자리인데 예전에 제가 초록이들 키울 때 거리대 요게 하나가 이 창고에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안에 초화화를 넣어서 요 안에 넣으려고 하니까 이 노란 화분이 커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살짝 미안하긴 하지만 다시 또 요렇게 들어갈 수 있는 화분에 옮겨 심어 주어서 분갈이 몸살 하지 않게 싹 폭 떠서 예, 뿌리를 전혀 건드리지 않고 속 넣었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초화를 예, 요 정리대 여기 거리대에 요렇게 두었답니다. 예, 요렇게 하나하나 요렇게 어울리는 자리에 두고 그렇게 지금 꽃밭을 만들고 예, 그러니까 이 베란다가 훨씬 더 예뻐지고 그리고 또 훨씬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예쁜 예, 꽃들도 한번 보여드리고 합식해준 다육이가 있다면 저처럼 자주 눈 맞춤 하셔서 이 좀 깍지 생기는 다육이가 있는지 웃자라는 게 있는지 그런 걸 잘 체크하셔서 필요 없는 예, 그런 품종을 제거를 해주고 거기에 어울리는 예, 그런 거를 다시 심어주면은 이 합식해준 다육이도 아주 예쁘게 잘 자랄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